만으로는 유해한 성분이 있다고 판단을 할 수가 없대요. 증거 부족으로.
아,
결국에는 이렇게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알코올도 주류로 판단을 시키면은 그래도 제재를 시도할 수 있겠는데 여기에 들어간 성분은 어떻게 보면 잉크에 가깝기 때문에 제재도 하기 어렵다.
그래도 그게 그게 사람들을 죽이는 물질임이
먹으면 끝내주나 보지.
진짜 끝나서
틀림없습니다 하면서 어떻게든 방법이 없을까요 하는 느낌으로.
목숨이 진짜 끝났는데.
근데 궁금하다. 한번 먹어봐도 되나?
법이 그런데 어쩌겠어요.
부조리해, 부조리해, 이 부조리한 세상.
한창 그럴 나이긴 하지.
있어 것 같은 세상.
맞아. 한, 한창 한창
한창 그럴 나이. 부조리한 세상 뜯어 고치겠어.
젊은 혈기의 염원에 덜벌.
그 물질을 반드시 파헤쳐 버리겠다는 의지로 활활 타오릅니다.
혈기 넘치게 뭔가 시도하고 있는 모양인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돕기에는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최대한 몸 사리면서 하는 게 나을 거다. 괜히 이상한 사람들 꼬이면 어쩔 거냐.
이상한 사람들?
이미 꼬였구나. <laughs> 이미 꼬였다.
이상한 사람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먹어볼까 한 사람 있어서 말하는 건데 뭐 먹어도 말리지는 않습니다.
정말?
말리지는 않아요.
말리진 않으셨겠죠?
잉크를 먹지 마시오.
잉크를 먹지 마시오.
평범한 잉크가 아니란 건 알잖아.
입에 넣지 마시오.
<laughs> 부르부르 레이첼 차 타고 갑니다.
<laughs> 진짜
부랑부랑.
아, 마치 나의 차인 것처럼.
자기 차인 것처럼.
폴 로저스의 집으로 나왔던 장소는 제일 모퉁이의 작은 집입니다.
자동차로 가기 딱이네.
<laughs> 인기척을 느껴봐야죠.
무단 침입을 해야 행동하면 도망치는
피부로.
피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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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람, 이 온도, 이 습도, 이 조명.
진짜야? 이, 이 그렇게
그냥 평범하게 듣기를 하라고.
좋아요.
안에 인기척이 있는지 듣기를.
성공했어요.
육십이, 오.
들어보면은 인기척은 없는 것 같아요.
들어가.
일단 문은 잠겨있다.
문이 잠겨있다고? 내가 한번 나서보지.
열쇠고?
<laughs>
아,
열 한 번도 성공한 적 없잖아요.
하지만 시도하는 것조차 멈추면 사람의 발전은 거기서 끝나는 거네.
정말 센걸?
어디 한번 봅시다.
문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저런.
실패.
손놀림이라면 도구가 있다면 철심, 철심.
손놀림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미묘한데. 아, 미묘한데. 그것도 열쇠공입니다.
그럼 뭐,
<laughs> 뭐 오르기 판정으로 갈 수는 있을 거예요.
담이 높나요?
오르기 있나요?
오르기야 이십이나 있잖아.
아, 근데 확실히 열쇠공보다는
<laughs>
아, 바로, 바로 기어 올라가는 거야, 지금?
안 되면 문을 따보고 안 되니까 한번 올라가 봅니다.
와, 열쇠공 실패하고 바로 기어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 보는 것 자체는 할 수 있잖아.
담을 넘어보는 오십 대 남성.
어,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재밌게 구경합니다.
그러니까 팔짝 팔짝 끼고 구경합니다.
실패했어.
재밌는 사람.
실패했어.
오르다가 주르르르르.
아, 이거 너무 높구만.
참 재밌는 사람이야.
뭐랄까, 경찰보다는 도둑에 가깝지 않나요?
거기?
하지만 셜록 홈즈도 그러는걸.
맞아, 저도 그래.
<laughs>
행운 판정으로 주변에 밟고 올라갈 만한 것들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이 번?
그럴 바에는 사람을 밟고.
내가 받침대가 돼야 되지 않을까?
제일 적절해 보이네요.
역시 젊은 혈기가 해줘야지. 나 요새 허리가 아프다고.
제일 크기 큰 사람이 받침대를.
네?
크, 크기? 너 크기 몇인데?
크기 몇인데?
최고 누가 제일 커?
전 사십이요.
저는 오십이요.
나 육십오.
<laughs> 그 위기다 위기다.
아, 크신데?
육십오요. 뭐야, 둘이 비슷해?
어, 그럼
어, 어, 그러면은 둘을 발판으로 하고 저희 둘이 올라가죠?
너, 너 근력 몇이야?
근력 몇이에요?
엎드려.
엎드려.
자!
엎드려.
밟고 올라가!
고마워.
오십 대의 남성을 밟고 올라가는 대학생과 삼십 대들.
아, 요새 내 허리가 아픈데 말이야.
일단 발판이 생겼으니까 보너스 주세요, 하나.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신발 벗고 올라가.
어? 성공했어.
필요 없어.
대박.
어.
오, 어려운 성공이야.
오.
그러면은 이쪽을 사뿐하게 탁 들여밟으면서 띵틀 그 발,
우에, 무거워.
발돋움을 잘했구나.
발구름처럼 서가지고 <laughs> 쭉 올라간 거지.
발돋움을 잘했어. 너무 멋있다.
하느라 시체가 되어
멋있어요.
그래도 이렇게라도 도움이 되니까 다행이네요.
뭐라고? 노인 공격은 어디 간 거야?
노인 공격. <laughs>
<laughs> 내가 인파세 낀 게 정말 잘한 걸까?
네가 불러 모았잖아.
그럼 안쪽에서 문 열어줄 수 있겠다.
아, 그러게. 대아씨 들어와요.
아, 감사합니다. 아, 들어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허리 아픈 사람 하나.
빨리 뭐 하는 거야?
들어오세요.
왜, 왜 이렇게 꾸물거려?
한 명은 망을 봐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네요.
터덜터덜. 아니야, 그치만 들어갈 거야.
아, 너무
시급이 가슴 아파.
자.
평소 행적에서 다 나오는
음. 주방 쪽에 식탁도 있을 거잖아요. 정리 살짝 덜한 느낌으로 옷 하나 걸려있거든요.
의자에 주머니를
의자에 쓱 하나요? 하면은 종이가 쓱 하고 나와요.
아,
쓱.
드디어 handout.
그러게, 첫 handout.
드디어.
첫 handout.
그러면 그 진흙이 있을 만한 장소로 추리는
아하.
한번 추리어 보면은
거는? 캠벨 육류 회사라든지. <laughs>
캠벨 육류 어쩌고 이거에 대해서 아컴에서 좀 산 사람들은 얼추 할 것 같아요. 육류 관련으로 도사를 하던
도축 산업을 하던 회사인가?
음.
캠벨 육류 가공.
가공.
가공? 육류 가공? 되게 수상해.
네, 도살된 거를
그리고 여기는 삼십 년 전에 문을 닫았어요.
아, 삼십 년
삼십 년 전에?
여기서 가깝나요? 아니면 오토바이나 탈 것을 타야지 갈 수 있는 곳?
뭘 걱정해?
다소 외곽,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레이첼 씨가 있는데.
다소 외곽이에요.
레이첼 씨가 아니라 레이첼 씨의
외곽.
외곽.
차 아니야?
네.
딱 좋네. 들키기 전에 나갑시다.
아, 좋아요.
아, 맞다. 제이콥 도버라는 이름에 대해서 공유를 했었나?
네.
다 공유했어요.
네네네. 했죠.
그러면은 레이첼 재력 판정해봐요.
우리 레이첼 재력은 세계 제일.
어. 세계 제일.
실패했어요.
에, 내가 해볼래!
아, 이런. 나 다른 사람이 오십이요.
재력 얼마야?
나,
어,
어, 잘
사...
비슷한데?
사네?
잘 사는데?
잘
<laughs>
아니, 괜히 대학을 가는 게 아니에요.
살았잖아. 가자.
아, 실패했어요.
자, 실패했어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재력으로 달리는 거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에...
근데 저 이십이거든요.
아, 의외로 성공할 수도 있어.
에...
아니야.
대성공.
뭐야?
에...
뭐야?
은인의 손을 가진 여자.
오늘 극단이랑 크리티컬을 몇 번 했는 거야?
당신이, 당신이 한국의
그니까.
대안은 행운이 따르는 여자니까요.
사이트야?
당신 뭐야?
웃기시네.
뭐요? 재력 삼십오, 오십, 오십씨. <laughs> 이십한테 깝치지 마시죠.
뭐지?
대단한 성공이라고요.
이게 이렇게?
대단한 성공.
와.
대성공이라고요.
빨리 알려주세요.
무조건 성공이라고요.
와, 너무 신기해. 하여간?
예.
네. 옛날에 건너 건너 어떤 가문에 대한 이야기가 문득 떠오르는 거예요.
가문. 떠올리면 이제 정보를 공유하고 도서관으로 가서 한번 옛날 신문을 확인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해요.
네. 음, 좋아요. 들키기 전에 일단 먼저 나가죠. 곧 돌아올 것 같아요.
도서관 빙빙빵빵.
진짜 자연사였을지 그 병원 기록을 열람하는 건 괜찮아.
좋아요, 좋아요.
의대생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지. 부릉 한번 가봅니다. 일단 한번 부닥쳐 봐야지.
그런 거야?
우리, 우리 너무,
안 보여주지
날,
대책이 없다.
우리
않을까
날 너무 믿는
너무, 너무
하면서
거 아니야?
믿는 거 아니야?
시도도 안 해보는 것보단 낫지 않겠어?
너무 믿는 거 아니야? 병원에 지인이 있을 수도 있어. 의료 판정에 성공하면은 병원에 지인이 한 명 있는 걸로 연줄, 연주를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선배가 있다던가.
해요.
그래요. 재력도 빵빵하고.
맞아.
육십오.
성공.
약간 지인을 믿고 열심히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은 탕 하고 차 앞으로 무언가가 떨어집니다.
아, 시작됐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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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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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이
차 앞에 아직 부딪히지 않은 선 끼 하고 멈출 수 있는 상황?
하늘에서 떨어졌나요?
부딪힌다?
차 앞 위에
앞, 앞, 하늘에서?
무거워? 유리창 깨져?
유리창이 붉게 물듭니다.
레이첼 씨!
끼. 잠깐, 이건 내 탓이 아니네.
그리고
진짜 내 탓 아니라네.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자동차 운전 판정을 해주세요.
사고인가요?
자동차 운전자분, 자동차 운전 몇이야?
운전자분. 운전자분.
미안한데 나 초기치야.
잠시만요.
미치겠다.
아니야, 초기치의 기적.
초기체 기적.
실패했어.
강행!
아, 아, 가, 아니, 아,
아니야, 강행하다가 우리
죽을 수도
강행하지 마.
죽으면 어떡해?
우리 죽으면 어떡해.
있어.
앞에 있는 건 나니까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은 광고할 거예요?
아니, 아니, 하지 말자. 그냥 우리 끼케 쾅 해. 꽝.
죽지만 않으면 어떻게 고칠 수 있어.
그러니까 강행했을 때 페널티가 다 같이 올까 혼자서 하는 걸까?
다 같이.
하지 말자.
왜냐면 다 같이 타고 있잖아.
그러니까 차가 우리 다 같이 타고.
하긴 그럼 강행 안 하겠어.
끼익 하면서 차가 멈추고요.
이게 뭔 일이야?
건강 판정을 해주세요.
아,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이건 진짜 내 탓 아니라네.
젠장, 그럴 것 같더라.
내가 한 거 아니라네.
조용히 좀 해!
성공했어요.
내가 갖다 박은 게 아니라 이거야.
성공.
구십사.
실패했어요.
아씨, 건강 사십인데. 아!
아,
사십사, 사십사.
아,
어, 성공.
이게 뭐야?
이렇게 둘, 이렇게 둘 성공, 이렇게 둘 실패했어.
저희는 실패.
성공한 사람은 체력 일 디 삼 깎이고요.
와, 죽었다, 죽었다.
실패한 사람은 체력 일 디 육 깎입니다.
아, 죽었다.
아, 일 대 육?
아니, 아니, 아니. 일 디 육은 괜찮아.
일 대 육은 괜찮아.
일 디 육은.
전 일이에요!
아니, 근데 운전자가 제일 많이 다치는
하긴.
그건 개연성이 있다.
건 어쩔 수 없어. 어, 개연성은 있어.
개연성이 있다.
일.
아, 나 거의 반죽음 났어.
어떡해.
어?
중상이야?
아니야, 우리 바로 옆에 의대생 있어.
체력 몇이야?
십.
중상이다. 건강 판정.
건강 판정에서 나 기절할 수도 있는데? 어머, 체력 실패했어.
그, 그럼
야, 나 운전자의 머리 박고 기절했겠는데?
기절. 기절했습니다.
잠깐만, 너무 어이가 없어.
<laughs> 일 디 삼.
나 진짜, 어, 일, 일 대 삼, 일 대 삼.
아, 돌렸어요. 일 나왔어요.
응.
저도 일 나왔어요. 사, 이.
이.
어, 이, 세, 삼.
그러면은 운전자는 중상을 입고 기절을 했고요.
나머지는 다 어떻게
머리에서 피가 흐릅니다.
어, 괜찮아요?
미치겠네. 앞에서 계속 불타고 있나요, 차가?
다니엘 씨!
차가 약간 불이
다니엘.
다니엘 씨!
차체가 어떻게 됐죠?
다니엘.
약간 매연 같은 게 모락모락 피어나고요. 이거 계속 두다가 터질 것 같은데요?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다니엘을 들쳐업고 나갑니다. 번쩍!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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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
근, 근력?
성공, 성공.
와,
오, 번쩍.
번쩍!
빨리 튀어, 빨리 튀어!
그리고 저 대안은 그 앞에 부딪힌 게 뭔지 살짝 확인할 것 같아요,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약간 탄력 판정해주세요.
<laughs> 무서워.
했어.
어, 성공.
캉 부딪히고 나서 아래로 떨어졌어요.
어, 어, 무거워.
그러면은 아, 너무 자세인가? 피범벅이 되어서 뭉개진 사람의 형태가 보입니다.
그 시체가 하늘에서 떨어졌네.
굉장히 잔혹한 모습이고요.
아니, 어떻게 하늘에서 떨어져?
육십 미터는 좋게 넘는 곳에서 떨어진 것만 같은 굉장히
육십 미터는
근처에 건물 있나?
형체가 굉장히 일그러진 모양입니다. 그리고 잔혹한 모습을 목격한
돼야.
야.
대하 이성 판정해주세요.
네. 팔십오 실패했어요.
그러면은 이성 일 디 육 감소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일 번 걸리면 이제 습관성 코 파괴할 수 있겠다.
뭐?
안 돼. 우리 대하한테 그런 거 넣어주지 마.
아, 그런 거야?
오, 나왔어.
뭐?
오.
지능 판정해주세요.
오! 일광, 일광, 습관성 곱하기
그만해.
성공했어.
일광, 일광, 일광,
광기입니다.
광기다.
일광.
한 명 기절과 한 명 관계.
다니엘 씨, 다니엘 씨 조용히 좀 하세요.
아, 오케이, 나 기다렸어.
아, 역시 무섭다.
광기.
다니엘 씨, 다니엘 씨 정신 차리십시오.
습관성이 나와도 다니엘은 기절해서 못 봐.
아, 안 돼! 그건 일만은.
일 디 십 굴려주세요.
와, 어쩜 좋아.
아, 잠깐만요. 너무 무서워요, 선생님.
일 디십이야.
아니, 이거는 유지 시간.
사코파리.
칠.
칠,
일곱 시간이야?
일곱 시간. 그리고 광기 종류를 고릅시다.
흑양 사코파리.
일 디 십 굴려주세요.
일.
일.
아.
일. 아, 기억 상실.
실망하는데?
일곱 시간 동안 왜 이런 낯선 곳에 있는지도 모르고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머.
근데 그럴만도 하겠다. 옆에는 쓰러진 운전자에 머리 맞고 기절한 사람이 있고.
어, 근데 그러면은 새벽에 그것도 못할 텐데. 마약 거래.
응, 응.
일단은 그러면 대화는 차선 한 방에 지금.
나 몇 라운드까지 기절이지? 야, 근데 대인관계에 좀 출난 두 인재가
기절.
큰일 났네요.
사라졌어.
저는 대인관계가 위협밖에 없어요.
아니, 응급처치하면은 기절.
그래도 이상한 거 아니어서 다행이다.
야, 이렇게 한 방에 골로 갈 줄이야.
그러니까.
건강이 안 좋아서 탈이라니까.
아.
아니, 골로 가진 않았잖아요. 아직 살아는 있잖아요.
맞아, 아직 살아있어.
일단 의료 도구 꺼내가지고 다니엘 눕혀놓고. 의료 도구는 항상 챙겨 들고 다니니까요. 언제 어떤.
근데 어떤 시체를 해봐야 할지 모르니까.
그렇구나.
그렇죠. 안에는 메스와 주사기 등등이 들어있답니다.
대박이다. 대화는 그러면은 사고 현장에서 멍하니 이렇게 앉아있을 것 같아.
그러겠지.
그러면은 당장 손잡고 이렇게 뛰어야죠.
어리둥절한 채로 끌려갈 거야. 우린 어떡해.
응급처치에 성공하면 의식을 잃은 사람을 깨울 수 있습니다.
일단, 일단 다니엘 응급처치 먼저 할게요.
응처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다니엘 씨 정신 차리세요. 이, 그따, 그, 그, 아니, 대성공 나왔어.
와. 뭐야?
명이다, 명. 힘이 내린 의사다.
저기요.
정신분석을 했었어야지. 정신분석을 했었어야지. 정신분석을 했었어야지.
미안, 아니, 미안한 건 아니지만, 아니, 나도 일이 날 줄 몰랐지.
당신 이미 교수지. <laughs>
아,
슈바이처다, 슈바이처.
신분 숨기고 있지.
거의 무슨 잠자는 숲속에 공주를 깨우는 듯이.
체스. 그럼 어떻게 한다고?
지금 아마 체력 일 점 회복하고 깨는 것
체력 일 점 회복하고 깨?
아니야, 응급처치에 성공하면 의식을 잃은 사람을 깨울 수 있습니다까지밖에.
같은데?
그러면 그냥 하우스룰로 적당히 비우고.
깨우는 건가?
그래서 일 점을 일단 회복을 하고 건강 판정을 해서 깨워보자.
일 점 회복 하지 않나?
어, 건강 판정해서 건강.
맞다?
어, 건강 판정.
이쪽에 대성공이 떴는데 또?
아니, 일단 회복은 했어.
아, 아 응급처치에
아, 근데 대성공이니까 더 좋게 해보자.
그 대성공이니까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해보자.
깨워줍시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기본이 응급처치에 성공을 하면 기절한 사람을 깨울 수 있고 대성공이니까 체력도 회복됐다. 이게 더 나은 흐름인 것 같은데?
음, 그래?
체력 회복에 대한 얘기는
헤헤헤.
아무튼 대성공이니까 둘 다 된 걸로.
없어. 어, 둘 다
음, 둘 다,
오케이.
그렇고 그럼 천천히 눈을 뜨겠네요.
하여간 둘 다 되는 걸로.
그럼 여기는 이제 대학. 대하씨, 대하씨 왜 이렇게 뭐하지? 대하씨.
하면은 진짜 뭐 드라마처럼 보세요? 하겠죠.
그럼 일단 일어나면은 일단 상황을 좀 파악을 해보고 차 혹시 터졌나요? 아직 아직 안
저는
아직.
터졌나?
터지기 직전일지도.
연기만 나오나?
근데 더 이상 그걸로
빨리 찍어야 돼.
일단 벗어나야
타고 갈
생각할 생각이 없어.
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체 쪽을 본다면 님들도 이성 판정을 하게 됩니다.
나 시체 한번 볼래. 뭐 때문에 지금 이, 이 꼬라지가 났는지를 보고 싶어서 관찰 먼저 해볼게요.
나도 볼래.
성공했어.
관찰을 하게 되면 많이 뭉개져 있기는 하지만 잔혹한 묘사인 것 같지만 좀 잔해 같은 게 있기는 하잖아요.
그죠?
네.
옷도 그래도 남아있고 보면은 의상이 약간 눈에 익어요.
그쵸, 남아있네.
발밑에 진흙이나 뭐 그런 것들이 묻어있고 쉐이머스인 것 같기도 해요.
네.
어?
셰이머스라고?
셰이머스라고?
됐다, 우리.
야, 우리 셰이머스?
셰이머스라고?
셰이머스?
셰이머스.
나, 나는 모르지만. 나는 모르는 사람이지만.
아예 근처에 건물이 높이 있나 좀 봅니다. 그러니까 아까 알아냈던 것처럼 육십 미터 정도에서 떨어졌다는 것까지.
그 정도로 높은 건물은 없어요. 이성 판정을 한번 해보세요.
게다가 아는 사람이 없어.
어, 나 진, 전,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이 죽었어.
성공했어.
그러니까.
성공을 하면은 바뀌는 건 없고요.
부럽다.
꼬맹이는 이런 거 보면 기절이나 하지.
누구세요?
<laughs>
<laughs> 절 아세요?
방금 기절한 사람이 한
아, 나는 물리적으로 <laughs> 운전하다가
<laughs> 기절.
그리고 이어서 지능 판정 들어갑시다.
아니, 못생긴 아저씨가 말 걸고 실패.
어이 강행. 지능은 강행해보고 싶어.
그래요.
머리를 조금만 더 굴려볼게요.
잠시 강행 실패 페널티를 상상해보세요.
<laughs> 할 수 있어.
에이.
믿는다. 성공.
아, 아쉽네요.
생각해보면 하필 셰이머스가 하필 여러분들의 차 앞으로 떨어졌어요.
다시 기절하는 걸지도 몰라.
아, 이건 경고구나.
그러니까 확실히 두 번째 조사를 마치면요.
진짜로?
대화 상태가 어떨지 내가 알 수 있었을까?
얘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지금 자기 이름도 모르는 것 같아.
그러면 약간 좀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어깨 잡고 에, 얘, 야, 앞에 봐봐 이러면서 일단 정신 차리고 여기 위험하니까 딴 데로 이동하자고. 얘가 신뢰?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함께 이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누군지 몰라서 의심할 거 아니야. 믿음을 주려고 앞에 봐봐. 일단 지금 여기 위험하고.
방기 상태니까 약간의 통제권을 쓰겠습니다.
아, 나?
<laughs> 대인관계 판정을 해주세요.
아, 말재주 할게요.
대인관계.
지금 여기 위험하고 우리랑 함께 가는 게 여기에 혼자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을 거다라고 설득일 수도 있고 말재주일 수도 있고.
그럼 설득 아닌가?
지금 대화가 갈 의사가 없을
호주 여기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그것까지 신경 쓸 정도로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거지. 지금 막 불나고 막 사람 떨어져가지고 그 으- 으깨져
으깨져 있고
뼈가
그러니까.
있고 막 저기서 깨악 깨악 하고 있고 여기서는
있고.
맞아.
대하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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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대화가 뭐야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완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그런
난장판이지.
일단 침착하게
상태인데 어디 가자고 그냥 억지로 이끄는 것보단 이 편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허용이
보너스 주실 수 있으신지.
음. 근데 그거는 약간 말재주보다는 설득 같은데.
그 설득보다는 약간 좀 말재주, 아, 이 사람이 되게 신뢰성?
하긴 평소에는 신뢰성이 없는 사람이니까 그러면 말재주네.
그렇네.
아무튼 그런 거를 어필해보자.
<laughs> 그렇네.
설득으로 믿는 게 아니고 말재주로
홀리는 거지.
네.
지금은
아니면
홀리는
논리적으로 받아들이게 할 단계가 아니야.
지금
말재주로 갑시다. 하지는 않은 것 같아. 상황이 육십이.
가자, 육십이 성공.
오케이.
그래서 데리고 갑니다. 일단 챙겨야지.
주변 사람들이 뭐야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졌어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으악거리고 아이와 함께 있던 보호자는 급하게 눈 가려주고
나도 눈을 가릴 걸 그랬어.
우리가 지금 어떤 위치인지
도로를 가고 있어요.
아, 그냥 도로
병원,
옆으로는 약간
위였는데 만약에 제가 시신을 보면은 좀 더 알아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병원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 의료 판정.
그러면 당신도 이성 판정이겠는데
이성, 이성 판정을
그래서 뭐 값진,
뭐 시도 가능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값진 정보를 얻을 수도 있지.
그럼 일단 이성 판정을 먼저 하고 아니면 이성 판정 먼저 하고
너도 나처럼 되지 않게 조심해.
습관성 곱하기, 곱하기.
어, 일단 관찰력 합시다.
의료로 해볼게요.
의료로 합시다.
어, 성공 극단인가?
No! 십육, 십육.
도로 나가면
어려워 그냥.
어려워.
응.
육십 미터는 좋게 넘는 높은 곳에서 떨어진 수준이고요. 이 정도로 으깨지렵니다. 묘한 부분이 있어요. 날카로운 걸로 베어진 듯한 자국도 있습니다.
날카로운 걸로.
그리고 이성 판정의 차례죠.
아, 실패했다.
레디 굴려주세요.
아니야.
습관성 곱하기?
아니야, 혹시 몰라.
안 돼, 안 돼.
오만 오 이상만 안 나오면 돼.
아,
사.
다행이다.
오, 아슬아슬하네.
아, 병원 갈래?
지금 차도 이동 수단이 없고.
병원?
가다가 사건이 왔으니까 병원에 가던 길이라면
네. 네, 가던 길이라서 아주 멀진 않을 거예요.
그럼 병원으로.
그러면은 약간 주변 사람들한테 여기 부상자 있어요, 부상자 있어요 하면서 차 막 도로
네.
음.
아마 그 사고를 바로 뒤에서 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놀랐으면서도 좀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러면은 차 사고 난 뒤에 있을 만한 차 있잖아요. 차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흘러면서 그거 차 좀 빌려 이렇게 흘러면서 그거 차 좀 빌립시다.
그 차 좀 빌려달라. 어.
<laughs>
사고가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좀 놀란 상태로 아, 아, 네네, 가능한데 일행분들은 다 못 태울 것 같은데요.
네.
너무 좁아서.
좁아서.
그럼 그 뒤에 있는 차에도 한번 가볼게요. <laughs>
그렇게 차 두 대가 갑니다.
그러게.
뭐 의사가 와가지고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 지인으로 부르자.
음.
아는 형님?
이름이 뭐야?
벤자민.
벤자민.
벤자민 씨.
벤자민한테 의료랑 병원 기록 물어볼게요.
음.
그 조나단에.
병원 기록을 물을 상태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는 맞아 맞아.
라고 이 사람이 말해요. <laughs>
그러니까 첫 번째 아 하긴 그러네. 나 지금 아,
그러니까 빨리 일단 의료를 하고
다니엘 씨, 다니엘 씨, 누워 계십시오.
나 방금 기절했다. 아,
당신은 환자입니다.
누워 계십시오. 당신 환자입니다.
아니 그치만 첫 번은 아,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누워 계세요.
에이, 일단
피 이렇게 닦아주고.
그 병원 기록 좀 여쭤보고 싶은데 아마 저희가 당한 사고랑 좀 연관이 있을 것 같아서 빨리 좀 어떻게.
얌전히야 누워있어.
지금 당장은 환자가 더 급해서 좀 시간이
내일
바빠.
걸릴 것 같아요.
아이 참.
아이 참.
그리고 그 후에 차가 폭발했나 봐요. 그래서 화상을 입은 환자도 몇 명
어,
아이고.
진짜 바쁜가 봐.
와가지고 좀 병원이 바빠요.
어떡해.
물어볼,
바빠집니다.
어떡해.
물어볼 그게 안 되겠다.
그러니까 너무 바빠.
짬이 안 된다.
근데 진짜 경고로는 대박으로.
아, 근데 그럼 여기서 멈추면은 절대 아니야.
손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여기까지는 멈춰도 피해가 없을 수 있어요.
오케이.
좋겠다.
결정적인 정보를 얻은 건 아니야.
의사의 의료.
반장.
다만 캐릭터의 의사가 어떨지 모르지.
대하가 기억이 있었으면 당장 관두자고 <laughs> 도망치자고 얘기할 것 같은데 상황을 모르니까 어, 멍하니 눈만 깜빡깜빡하고.
그니까. 대안은 그럴 것 같아. 레이첼은 어때요?
레이첼은 지금 당장 모든 걸 때려치고 싶지만 지금 여기 지인이 터져서 쓰러져 있고 나름 지인이 된 친구가 머리가 <laughs> 하얗게 돼 있으니까
왜?
하얘졌으니까.
일단 병원에 데리고 왔으니까 약간 의사 불려서
어려운 성공이 떴고 최대치를 회복했어요.
오.
삼?
삼.
와.
이야.
와, 벤자민가 쩐다.
대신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
네, 약간 이 친구의 기억 상실 회복에
골골골골.
나 왜 이렇게, 다니엘 왜 이렇게.
의사가 도움을 줄 수 없나요? 정신과 의사.
이 친구가 <laughs> 회복을 하려면은 아무래도 정신계열 쪽으로.
네.
제가 한번 정신분석 해봐도 되나요?
누구한테요?
쟤한테요.
정신분석 있나요?
아니요? 초계치의 기적을 한번 노려보려고.
그
조금이라도 안정이 됐으면 하는
정신분석이 몇이야? 일?
근데 정신분석이 아마 실패하면 악화될
거죠.
실패하면은,
거거든요?
하지
정말요?
맞아요.
마.
실패하면 악화돼요.
진짜요?
그래서 정신분석은 좀 조심해야 되는.
네.
지금 뭐 하려는 거야? 지금 뭐 하려는 거야?
아, 아, 안 되나?
<laughs>
<laughs> 아, 지금 둘이 막고 있는 거야?
<laughs> 뭘, 뭘, 뭘 하려는 거야?
아니, 좀 정신 차리게 해주지 않나?
너나 정신 차려!
<laughs> 꿀밤 맞아.
되게 수상하게 생겼어.
그치.
성적다니.
아, 있다. 한 장이 성공하면 이성을 일 디 삼 점 회복, 실패하면 회복하지 못하고 대실패가 나가면 이성을 일 디 육 점 일 코.
그래서 그냥 실패까지는 괜찮은 거네?
당신은 환자입니다.
그죠.
절대 안정을 취하셔야
어디
아, 아이, 그거
합니다.
환자가 환자를 치료하려고.
나 좀 일어나게 좀 묶였어?
철컥.
의대생, 의대생 짬바.
어! 아, 근데 이 시대라면 그럴만도 해요.
맞아.
이 시대라면 좀 강경하게 묶을만도 해요.
맞아, 맞아. 맞아.
묶였어?
그렇지. 구속복 입히는 시대인데.
천으로 묶어놓자. <laughs> 천으로 묶어.
잠깐, 잠깐, 알겠어요. 자, 안정할 테니까 일단 풀어보게요.
왜요?
계속 묶어둬요.
아니, 거래가
아니지, 환자는 절대 안정이 필수입니다. 근데 계속 좀 행동하시려는 것 같아서 얼마 동안은 누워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곧 있으면 거래인데.
지금 몇 시간 정도 지났을까요?
지금 보면은 어, 그리고 여기도 회복할 시간,
그날리톤이면 한 한두 시간 정도.
맞아.
의료할 시간이 있었을 테니까 아마 한 아홉 시?
치료, 치료도 했으니까 두 시간?
우리는 지금 셰이머스 외에는 이 사건을 해결해야 할 의향이나 조력자가 없으니까
셰이머스가 누구랑 연이 닿았다는 걸 말 안 해줘.
셰이머스가 죽었다는 소식이 셰이머스 측에 전달되지 않는 이상 우리가 좀 더 쪽에서 행동을 할 필요는 없어 보이겠구나. 자료조사 정도만 하고 오늘은 쉴까요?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무슨 일이야 생기겠지.
아니, 우리한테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생기지.
가도 생길걸?
가도 생기고 안 가도 생겨요?
더 후비지 말라고 경고를 한 거잖아. 차라리 그 경고를 듣고 잠잠코 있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물론 그러니까 그 탐사자가 행동하지 않으면 다른 사건을 터트려서 가게 만들기야 하겠지. 근데 그 직접적인 위해 같은 게 오지는 않을 거다.
근데 캐릭터 성격상으로는 다들 안 갈 것 같아요.